행복한 아침입니다. 5월 9일 1분 아침 묵상 시작하겠습니다. 유다는 형제보다 뛰어나고 주권자가 유다에게서 났으나 장자의 명분은 요셉에게 있으니라. 역대상 5장 2절의 말씀이었습니다. 오늘은 이 말씀을 통해 맏아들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이스라엘은 우리나라처럼 맏아들에게 많은 특권을 부여하고 있습니다. 그 중에서도 특히 재산 상속에 있어서 다른 형제보다 두 배를 얻을 수 있는 권리가 주어졌습니다. 야곱에게는 12명의 아들이 있었고 그 중에 맏아들로 태어난 것은 루벤입니다. 그러나 루벤은 심각한 죄를 범함으로 장자의 특권을 잃어버렸다고 성경은 말합니다. 즉 성경은 먼저 태어나는 것도 중요하지만 맏아들답게 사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하는 것입니다. 유다의 가문에서 그리스도가 태어나기는 했지만 실질적으로 맏아들이 받을 수 있는 두 배의 상속 특권은 요셉에게 돌아갔습니다. 야곱의 상속에 있어서 요셉은 제외되는 대신에 그의 두 아들이 각각 한 사람의 몫을 받음으로 실질적인 맏아들의 특권을 누리게 된 것은 요셉이었습니다.